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 우리 한, 한 구절씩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십육 절 읽겠습니다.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뵈옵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이십 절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마태복음의 제일 마지막에 기록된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갈릴리에서 만나자, 갈릴리에서 한 산에서 만나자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그 말씀하신 그 말씀을 따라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그 산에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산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을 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 마태복음 이십팔 장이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태복음에 부활하신 후에 많은 사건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셔 제자들에게 나타난 사건들이 많이 기록돼 있, 어, 다른, 다른 성경에 기록돼 있는데 마태복음에서는 그 부분들을 생략을 하고 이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하고 딱 끝나는 거예요. 보시면은 어, 그 전에 있는 말씀을 보시면 이십팔 장 시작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말씀이 나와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내용에 갈릴 저기 예루살렘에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안식 후 첫날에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그 다른 마리아가 이제 무덤에 갔는데 예수님이 계시지 아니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제 누구를 만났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만나는 거예요. 그 내용들도 생략되어 있어요. 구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와 그 발을 받고 경배한다. 여자들을 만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장면. 그리고 십일 절에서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경비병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게 아니다라고 하는 그 로마 병사들의 그 거짓말을 하는 장면 나오고, 그 다음에 바로 십육 절에서 이십 절까지 나와요. 근데 여러분이 마가복음을 읽어보고 누가복음, 요한복음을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뭐 도마에도 나타난 사건도 있었고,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과 같이 요한복음에 보면 그 물고기 백오십삼 마리를 잡게 하시고 난 다음에 식사하시는 장면도 나와요. 근데 그 부분을 다 생략했어요. 뭐냐면 마태복음의 마태는, 제자였던 마태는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까지 예수님의 이 명령을 중요하게 여시고 그걸 아주 핵심적으로 강조하기 위해서 그랬다고 하는 거예요. 이 말씀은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거예요. 그 이 명령을 지상명령이라 그래요. 지상명령이 이 땅 위의 명령이 아니라 땅 지자가 아니라 지극히 큰 명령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지극히 큰 명령 무엇이냐면 오늘 십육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십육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을 지상명령이라 그러는데, 지상명령의 핵심이 뭐냐면 제자를 삼으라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설립 구 주년 맞이하면서 교회의 그 방향이 어딘가, 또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의 그 방향이 어딘가, 어떤 방향을 우리가 취하면서 나가야 되는지, 나, 내가 어떤 방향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야 되는지, 우리 교회가 어떤 방향으로 살아야 되는지, 그 말씀을 오늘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그 말씀의 핵심이 뭐냐면 십구 절의 말씀이에요. 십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자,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거기 보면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하고 그 후에 보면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 여러 개의 뭐 제자를 삼으라, 그 다음에 세례를 베풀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리고 가라, 이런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을 좀 자세히 보시면 핵심적인 단어 동사가 뭐냐면 하나의 동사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분사라 그래요. 그 하나의 동사를 이루기 위해서 그 나머지 것들은 그걸 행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게 뭐냐면 제자 삼으라는 거예요. 제자를 삼기 위해서 가서 첫 번째, 두 번째는 세례를 베풀고 그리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제자를 삼는 거예요.
너희는 가서 제자를 삼으라 라고 오늘 본문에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명령은 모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그리고 교회에 주신 말씀이에요. 근데 제자를 삼으라 그랬는데 생각을 해보세요. 제자를 삼기 전에 무엇을 해야 되냐면 자신이 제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자신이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를 삼으라 그래서 다른 사람을 제자를 삼으라 그러는데 내가 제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오늘 명령의 핵심도 그거잖아요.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 라고 말씀을 했어요. 제자가 돼야 제자를 삼는 거죠. 내가 알고 내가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라는 거예요. 내가 제자, 제자가 뭔지도 모르는데 다른 사람을 제자를 삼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제자가 무엇인가? 제자가 되라고 그러는데 그 제자가 무엇인가? 그럼 누구의 제자인가? 우리가 공부를 하면 내가 저 사람한테 배웠으면 내가 저 사람의 제자예요. 학교에 선생님한테 배웠으니까 나는 선생님의, 선생님한테 배웠다. 그래서 선생님이 제자라 그러잖아요. 내가 그 선생님이 제자다. 우리 선생님이시다. 내가 그 사람한, 그분한테 배웠다라고 하는 거죠. 제자면 그 배우는 사람이 있는 거죠. 그런데 그게 상식이에요. 내가 누구한테 배우면 그 사람의 제자가 되는 게 상식이에요. 그런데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제자는 달라요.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제자는 좀 다른데, 바울에게 배우면 바울의 제자가 되는 것도 아니고 아볼로에게 배우면 아볼로의 제자가 되는 게 아니에요. 성경을 가르쳐주는 사람 있잖아요. 성경에 보면 바울에게 배웠다, 아볼로에게 배웠다, 누구에게 배웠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제자인데 누구의 제자냐면 예수님의 제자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거예요. 내가 가르, 제가 여러분에게 성경을 가르쳐주고 여러분 훈련을 시켜도 그럼 제 제자가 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거예요. 성경은 오직 너희가 제자를 삼으라 하시는 그 말씀은 너의 제자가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로 삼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나를 본받으라고 얘기를 했어요. 나를 본받으라고 하는 것도 뭐냐면 자기를 본받으라는 게 아니에요. 자세히 읽어보시면 어떻게 기록되어 있냐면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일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자 시작. 그리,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바울 사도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나를 본받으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무엇을 본받냐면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 같이 나를 본받아라. 너희가 예수님을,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만나보지 못했어요. 그렇죠? 예수님의 그 제자들은 그 제자들 말고 바울 후, 바울 시대 이후에 있던 제자들은 예수님을 만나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바울이 가르친 그 예수님의 제자들을 말하는 거예요. 열두 제자는 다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한테 배웠잖아요. 그러나 그 후대 다음 세대들은 그렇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한테 뭐라고 얘기했냐면 너희가 나를 본받으라. 근데 무엇을 본받냐면 예수님을 본받는 자 된 거예요. 예수님을 본받는 것처럼 너, 너희도 예수님을 본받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서 중요한 원리가 그거예요. 우리가 누구를 본받느냐면 어, 믿음 좋은 사람의 모습을 본받는 게 아니에요. 훌륭한 사람, 우리가 훌륭한 목사님을 본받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는 누구를 본받느냐면 예수님을 본받아요. 그분이 그분의 삶을 통해서 주님을 드러내는 것, 주님의 말씀을 드러내고 주님의 인격적으로 주님을 드러내고 주님을 드러내는 삶을 보고 그 사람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을 본받는 거예요. 그거를 배우는 거예요. 그 내가 먼저 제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작은 예수라 그러잖아요. 예수님을 닮은 모습의 제자라고 해서 닮은 모습, 그래서 작은 예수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 바울은 정확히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가 나를 본받으라. 근데 나를 본받는 게 뭐냐면 예수님을 본받는 것 같이 나를 본받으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건 뭐냐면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예수님이 섬기셨던 섬김의 모습을 닮아가고 예수님이 사랑하셨던 것을 닮아가는 거예요. 교회는 뭐냐면 그거예요. 그건 서로 모여서 예배하고 서로 권면하고 또 훈련하고 하는 모든 것이 뭐냐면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 그것을 서로 닮아가기 위해서, 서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그것을 서로 섬겨줘요. 그 권면하는 거예요. 서로 격려하는 거예요. 잘할 수 있도록 서로 돕고 협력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제자들에게 그 중요한 말씀을 하신 거예요. 제자를 삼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가 먼저 제자가 되라는 거예요. 그 제자가 된다는 건 뭐냐면 내가 한순간에 한순간에 내가 제자가 내가 뭐 훈련을 해서 제자가 되는 게 아니에요.
제자라는 건 뭐냐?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 예수님의 성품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 예수님의 사역을 닮기 위해서 오늘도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 힘쓰는 사람, 그 사람이 제자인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 내가 주님의 제자다. 그러면 주님의 그 삶을 닮으려고 애쓰는 거예요. 그 여러분 교회 이름을 보시면 그런 이름 많잖아요. 예담, 뭐 예수님을 닮은, 닮아가는 교회, 그 목표잖아요. 어떤 뭐 제자 교회 그런 거잖아요. 그 우리의 목표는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제자 삼는. 여러분이 삶이, 여기 삶의 목표가 뭐냐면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성품도 닮아가는 거고 사역도 닮아가는 거고 말하는 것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도 예수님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며 닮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이 말씀처럼 먼저 여러분이 제자가 되고 또 우리 교회가 또 제자를 삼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우리가 먼저 제자가 돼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뭐냐면 제자를 오늘 말씀처럼 다른 사람을 제자를 삼아야 돼요. 그것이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런데 보시면 예수님께서 그 말씀하실 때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십칠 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를 배웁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여기, 여기서 열한 제자가 예수님을 의심한다. 이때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은 예수님과 같이 이제 예수님 따라갔던 사람들이니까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전에 한 고린도 전서에 보면 한 오백 명의 형제들이 예수님을 만났다 그러잖아요. 그 부분 한 사람이었다라고. 그 사람들 중에 예수님을 아직 의심하는 자가 있었다는 거죠. 의심했다 예수님 완전히 의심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에 대해서 믿음이 좀 이제 떨어진 거, 그 모습이죠. 그런데 그런 자에게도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주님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대를 하세요. 아, 내가 연약해. 내가 나 같은 사람이 뭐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살 수 있을까? 내가 예수님의 제자? 또 아니면 내가 예수님 제자 삶은 삶을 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의 기대를 하잖아요. 내가 사랑, 저 사람을 사랑하면 저 사람이 기대를 해요. 그래서 항상 그러잖아요. 어렸을 때 그 부모들이 자녀가 태어나면 자기 자녀들이 천재인 줄 알잖아요. 다. 우리, 우리 애가 가장 똑똑한 줄 알잖아요. 그거는 그 똑똑해서 그런 게 아니라 내가 그 자녀를 사랑하는 그 사랑의 그 풍성함이잖아요. 그래서 기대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알고 보면 어? 내 우리 아들은 막 오늘 말했어. 오늘 이 말했어. 얘 천재 같아. 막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 옆에 있는 엄마 똑같이 얘기하는 거 보고 아, 다 그렇게 구나. 애들은 다 그렇구나 라는 걸 나중에 알게 돼요. 하나님도 우리 가운데 그러시다네. 우리 가운데 기대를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이 없던 연약하던 우리가 제자 삼고 그 제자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아, 신앙이 성숙한 사람에게만 하나님께서 이 기대의 명령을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주셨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아, 나에게 주신 사명이 내가 제자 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제자 되, 제자를 되는데 내가 서로 돕고 협력하며 나가는 존재라는 것을 꼭 아시고 주님 앞에 나가시길 소망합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을 제자를 삼기 위해서 오늘 말씀을 하셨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어요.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이 분사형이죠. 십구 절의 말씀은 너희는 가서 가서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믿지 않는 사람에게 가야 돼요. 모든 민족에게, 너희는 모든 민족에게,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에게, 누가 가냐면 모든 민족에, 안 믿는 사람에게 가라는 거예요. 안 믿는 사람에게 가서 예수님을 전해야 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게 됐는가? 어떤 사람은 이제 그런 경우도 있어요. 특별하게 은혜를 따라서 하나님께서 신비한 은혜를 줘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그를 인도하시는 분이 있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대부분 사람들은 누가 전해주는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하나님을 믿는 존재가 됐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누군가는 옆에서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그냥 어, 내 그런 마음이 들었다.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마음이 들었다. 내가 그런 생각을 해도 그 전에 누군가는 한 번쯤 생각, 기, 기억을 잘 새겨보시면 누군가는 한 번 예수님을 믿으라고, 예수님을 꼭 믿어야 된다고 권면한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그, 그 말이 내가 예수님을 믿을 때쯤 됐을 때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주시는 그 계기가 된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오늘 말씀에도 그거예요. 가라는 거예요. 믿지 않는 사람에게 주님을 전하는 거예요. 우리가 내가 잘나서 주님을 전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이 예수님을 필요하기 때문에 전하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꼭 믿어야 되는 거예요. 왜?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셔서 예수님을 믿어야만이 구원을 받고 예수님을 믿어야만이 그 구덩이에서 그 웅덩이에서 나올 수 있어요. 죄 아니면은 또 우리가 갇혀있는 그 사슬에서 우리가 결박이 풀려줄 수 있다는 거예요. 주님을 만나야만이. 그래서 주님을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어려움을 당한 분이 있다면 꼭 주님을 전하시라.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든 안 믿든 간에 주님을, 주님 예수님을 만나야 된다고. 주님을 믿어야 된다고 전해야 돼요. 내가 한마디 해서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으면 감사하지만 그렇지 않더라. 당신은 예수님을 꼭 만나셔야 된다고. 주님을 믿으셔야 된다고. 주님을 믿어야 주님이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능력이 계신 분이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가서 전하는 것이 먼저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거죠. 전도의 명령은 모든 구원받은 사람에게 우리에게 주셨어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사 절 십오 절의 말씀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이더라.
십오 절 다 같이 읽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전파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어, 마가복음 십육 절 말씀에도 십육 장에도 예수님이 이제 마지막에 승천하시기 전에 십육 장에서 마지막으로 말씀하시는 말씀이에요. 만민에게 가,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복음을 전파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에게 모든 것 주신 명령이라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가서 복음을 전하고 난 다음에 그가 예수님을 믿고 고백하면 그 다음에 세례를 주는 거죠. 그게 뭐냐면 오늘 말씀도 그러잖아요. 십구 절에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그 다음에 가서 세례를 베풀고, 그 세례를 베푸는 거예요. 이 사람이 세례를 베푸는 건 뭐냐면 예수님을 전했는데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고백해. 나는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믿는다 라고 고백할 때에 세례를 주는 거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이 세례받는 자의 고백이에요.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렇게 고백하라는 거예요. 내가 이제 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 세례가 뭐냐면 이 물에 여기까지 물에 차다 내가 죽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는 거예요. 그 내가 사는 것은 이제 예수님 안에서 사는 것이다 라고 이 고백을 하는 그 고백한 자에게 세례를 베풀. 그 우리가 세례할 때 그 문답을 하고 난 다음에 그 사람한테 물어보잖아요. 당신이 어, 죄인인 것을 고백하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믿습니까? 네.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그 고백을 하면 그 후에 세례를 주잖아요. 그거야. 전에서 이 사람이 예수님을 믿으면 세례를 주는 거. 그래서 교회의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가 이제 중요한 거라. 그 다음이 뭐냐면 이십 절의 말씀이에요. 이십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너희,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여기까지만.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거예요. 근데 뭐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가르치라는 거죠. 가르치고 그 다음에 지키게 하는 거죠. 제자 삼는 게 뭐냐면 가서, 가서 전하는 거죠. 그 다음에 예수 믿으면 세례를 주고, 그 다음에 뭐냐면 가르치는 거예요. 가르치는데 뭐냐면 가르치는 이유가 지키게 하기 위해서. 그런데 가르칠 때 오늘 분명히 말씀이 이렇게 해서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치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저 사람이 이 말씀을 하면 아, 저기 저 말씀 잘 못 받아들일 것 같아. 그래서 이건 빼고. 아니, 하나님 말씀 중에 이 사람은 이 말씀은 좋아할 것 같아. 이렇게 저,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내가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가르치라는 거예요. 모든 것을. 저 사람이 싫어하든 좋아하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당신이 지켜야 되는 말씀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다, 다 가르치라는 거예요. 가르치는 거를 해야 된다. 그래서 교회의 공동체는 뭐냐면 우리가 말씀을 공부하고 또 뭐 훈련하고 하는 모든 것이 뭐냐면 이 말씀이에요. 주님의, 주님께서 분부한 말씀을 가르치는 거는 해야 돼요. 가르치는 거 교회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지키는 것은 누가 하냐면 그 사람이 하는 거죠. 안 지킨다고 뭐라고 뭐 어떻게 잡아가지고 <laughs> 뭐 할 수 없잖아요. 그 뭐냐면 이 일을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지킬 수 있도록 말씀을.
그래서 말씀을 아는 것이 중요해요, 먼저는. 그런데 우리가 그러잖아요. 내가 그 말씀 알아. 내가 그 말씀 다 알아. 근데 그 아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는 이유가 뭐냐면 지키게 하기 위해서 아는 거죠. 내가 그 말씀을 안다는 거는 뭐냐면 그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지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내가 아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내가 그 말씀을 아는 거, 내가 말씀을 알고 내가 뭘 하는 것도 다 알아. 그 중요한 게 아니라 알아서 지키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키게 할 때에 하나님 예수님께서 뭐라고 약속하셨냐면 이십 절 하반절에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말씀을 이 제자를 삼는 그 사역을 하는 사람들, 그 사람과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 또 이십 절의 말씀으로 보면 이 말씀을 지키는 자, 그게 뭐냐면 제, 이 말씀을 지키는 자가 그, 그 사람이잖아요. 모든 하나님 말씀을 지키려고 애쓰는 자, 그게 제자의 삶을 사는 거잖아요. 그 삶을 사는 자에게 내가 너와 함께 하실 거다라고 말씀. 우리는 하나님 어떻게 여러분과 개인 개인과 함께 하시는 걸 잘 몰라요. 각자 보면 다 다르더라고. 하나님께서 사람 개인 개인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다 달라요. 목사님들 어제 모임에 있어서 이제 만나서 얘기해 보면 그 목, 교회 목, 목사님들 하나의 사건 사건들 그 이야기를 해보, 들어보면 다 달라요. 똑같은 사람이 없어요. 똑같은 경우가 없어요. 개인별 어떤 분은 그 질병 때문에 고생하셨는데 누가 전화가 와가지고 이 뇌출혈이 생겼, 생겼는데 그때 같은 이제 부목사님이 나 괜찮냐 그랬더니 좀 괜찮다고 그러더래요. 근데 한 분이 이상하게 그냥 전화가 왔대요. 전화가 왔는데 말하는 게 좀 어눌했대요. 근데 그 목사님이 끊지를 않더래. 토요일 날이어서 아, 내일 주일 지나고 월요일 날 병원에 가겠다 그랬더니 목사님이 병원에 가야 내가 전화 끊겠다 그러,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일일구 타고 갔대요. 근데 그때 안 갔으면 좀 어려워, 굉장히 이제 뭐 이렇게 몸을 못 쓰고 막 그랬다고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 전화를 하는 바람에 자기가 그리고 그때 병원에 가는 바람에 좀 그래도 지금도 약 먹고 이러지만 거동하는 데는 큰 불편이 없다고 이런 얘기도 하시고 여러 가지 사건들을 쫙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에는 다 개인별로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말씀이 그래요. 우리가 먼저 제자가 돼야 되고 또 교회나 우리 모두도 제자 삼는 일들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의 그 이 어, 표를 보면 복음으로 회복되고 온전한 제자가 돼요. 온전한 제자가 돼요. 그게 이제 핵심이에요. 온전한 제자. 예수님이 지상명의 온전한 제자가 되는 거예요. 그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뜻을, 주님의 비전을 이루어드리는 성령 공동체. 그게 이제 교회예요. 주님의 제자가, 온전한 제자가 돼요. 다 제자인데 주님의 말씀을 실천하면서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래서 우리가 이 제자의 삶을 통해 살아갈 때에 주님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세상 끝날까지 우리 저 여러분, 우리 교회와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고백하면서 이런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습니다. 또 이런 일 가운데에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주님이 인도하셨습니다. 그 임마누엘 하나님을 날마다 찬양하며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